여기에 나와 있는 항목 중에 여러분들 고르시라고 제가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시입니다. 예시. 나 야식 먹지 않을 거야. 나는 밤에 야식 때문에 이 뱃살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 그런데 실천이 안 되니까 매일매일 이걸 그 습관 달력을 보면서 내가 체크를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실질적으로 실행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하고 있는, 제가 하고 있는 거 작심 일일 실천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 다운 받으셨죠? 그 자료 다 다운 받으셨고, 그리고 저한테 지금 자료 받고 싶다라고 문자를 주신 분, 제가 알려드린 공식적으로 밴드에 알려드린 그 폰은 회사 폰입니다. 회사 폰. 그래서 누가 볼 수도 있어요. 제가 볼 수도 있고 직원들이 볼 수도 있고 특정 인원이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왜냐면 제 개인 폰으로 오면 너무 많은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글로 해놨는데, 제가 그래서 어제 전화를 드렸더니 제 핸드폰으로 하니까 <laughs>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거기로 이게 소통은 거기에서 할게요. 그러면 누구라도 보고 가급적이면 저도 하루에 한 번씩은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또 답글을 남겨드리기도 합니다. 어, 별도로 내가 이 양식지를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저희가 우체국에 가서 택배 보내는 것만, 택배비만 여러분들이 부담을 하시면 어, 우리 그 사무실에서 몇 명 정도, 그리고 특히 매직 노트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그걸 추가로, 추가적으로 넣어서 사용을 하면 도움이 되니까요. 제가 다 뚫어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런 분들은 별도로 말씀을 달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어, 제가 이거를 같이 약속을 하고 시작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새해에 함께 꼭 이 단어들은 같이 만들어서 좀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어떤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냐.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꼭 이거는 내, 나한테는 가능한 일이야. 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능해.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일단 마음속으로 먼저 좀 외치면서 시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방법적인 거, 기술적인 걸 얘기를 하면, 아이, 쟤는 엠디알티니까 무슨 소리야, 쟤는 웃으니까 할 수 있지 라고 하면서 내 마음부터 닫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그런 아이디어라든지 실천 가능한 부분들도 실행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영어 단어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can, 할 수 있다. 그러나 나는 cannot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나는 못해. 아우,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아, 나는 안 해. 아우, 그 복잡해서 못해, 못해. 안 해, 안 해. 라고 하시지 말고 이 뒤에 있는 부정 그 낫을, 낫을 좀 가위로 잘라버리는 그런, 어, 단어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부터는.
제가 해보니까 모든 거는 결심과 생각과 내 의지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것도 조금 같이 공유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어, 가능해, 아 이건 불가능해, 임파서블이 아니라 가능하다, 이걸 탁 잘라버리는, 예, 그러한 마인드로 시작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가능하다, 할 수 있다, 이거는 가능한 일이야, 뭐든지 할 수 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이건 지금 가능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습관 달력이 제가 어디에서 이 아이디어를 찾아냈냐면, 저는 이제 시월, 십일월에 항상, 예, 제가, 저는 백화점을 잘 안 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백화점을 뭐 삼 년에 한 번, 뭐 이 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데, 음, 저는 제일 많이 가는 곳이 이제 교보문고예요. 교보문고에 가서, 어, 거기 쇼핑할 때가 제일 설레이거든요. 쇼핑을 안 하더라도 구경하는 거, 학용품 구경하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이제 오롬 다이어리를 좀 쓰기도 하고 이것저것 여러 번 엄청 오래전부터 다이어리 이거 썼다 저거 썼다 막 프랭큰 다이어리 썼다가 하, 하다가 지금은 이제 제가 만들어서 쓰, 쓰지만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번에, 어, 뭐 하나를 사니까 이걸 주더라고요. 이걸 여기에서 보고 따라한 거예요. 음. 여러분, 모든 창조는요, 모방에서 시작되는 거 아세요? 제일 많이 모방했던 분이 애플 만드신 분이 있잖아요. 그 천재잖아요. 세계에 둘도 없는 천재잖아요. 그분도 창립 씨이오 그분도 지금은, 어, 고인이 되셨지만 그분도 모방의 짱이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새로운 걸 만드는 것보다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너무 괜찮다. 내가 이게 습관 하는데 아, 이렇게 쉽게 눈으로 보이는 게 있었구나 라고 하면서 제가 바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천을 하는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제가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여기에 습관 달력 이천, 지금 일월 지났으니까 이월이에요. 이월을 딱 보시면 지금 이, 이월이죠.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네 가지를 써놨어요. 저는 하루에 보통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가 돼요. 고정적으로 하는 게. 왜 그러냐면 저는 이걸 실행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수년 됐어요. 이천구 년부터 제가 그 미래일기를 쓰면서 이것 했다 저거 했다 막 이게 시행착오를 겪은 거죠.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이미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났고 쉽고 누구나가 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네 가지씩 실행을 하셔도 되고요. 옆에다가 만들어서 조금 더 하셔도 돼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는 형식의 지금 노트로 되어 있잖아요. 한 날짜 일 일 날을 보면은 이월 일일 날을 보면 사 등분이 딱 되어 있죠. 그러면 일 번에 해당되는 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에다가 탱코를 할 거야. 나는 오전에 한 사람을 꼭 만날 거야. 라든지 등등등 있지만 모든 걸 다 우리 영업하고 관련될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다가 어, 나는 뭐 독서를 좀 할래. 아니면은 나는 건강식품을 잘 챙겨 먹을래. 깜빡깜빡 안 하고 다 잘 챙겨 먹을 거야.
라고 한다라는 건 매월 매월 여러분들 변경 가능하시고요. 이월에 한번 네 가지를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는 내가 색깔을 먼저 한번 칠해보는 거예요. 여기에는 빨간색을 칠해야지, 여기는 보라색을 해야지 라고 해서 어, 했어요. 저녁에 이제 이거 한번 이 체크하는데 뭐 십 초, 이십 초도 안 걸립니다, 여러분. 시간 많이 안 걸려요. 저녁에 어, 이거 했으면 했고 안 했으면 그냥 비워놓으면 되고 어, 독서했다 그러면 칠하면 되고 안 했다 그러면은 비워놓으면 돼요. 이렇게 매일매일 채워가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한 어느 정도나 내가 일 년이 지났을 때 어느 정도나 채울 수 있는지 이 내용을 제가 보시기 편하게 예시를 다 드러났어요. 제가 지금 왜냐하면 우리가 내가 뭐를 해야 되지? 그 많은 일을 하루에 매일매일 많은 일을 하는 거 여러분 알고 있어요. 저도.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해드리는 것 같지 않나요? 뭐라도 그 해석, 신문 해석을 할 때도 좀 제 기준으로 해요. 저보다 수준이 너무 높은데 제가 너무 제 기준으로 해준다, <laughs> 해드린다고 하면은, 어, 할 말은 없는데 뭐든지 제가 쉬운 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음, 내가 늘 하고는 있는 거지만 헷갈려. 내가 막상 글로 써서 정리를 하려고 하면 어렵더라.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항목 중에 여러분들 고르시라고 제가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시입니다. 예시. 나 야식 먹지 않을 거야. 나는 밤에 이 야식 때문에 이 뱃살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 그런데 실천이 안 되니까 매일매일 이걸 그 습관 달력을 보면서 내가 체크를 해보자 라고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실질적으로 실행을 해보시는 거예요. 지금 한번 여러분, 어, 노트도 좋고요. 아니면 앞서 제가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직 다운 안 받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음, 지금 한번 그러면 댓글로 회사 일에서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를 먼저 한번 정해보실래요? 나는 이걸 한번 먼저 실행을 해보겠다. 내가 올해 들어서, 어, 좀 하나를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은 내가 한번 실천을 해봐야지 라고 해서 여러분 하나 써주세요. 님, 제가, 제가 했던 게 오전 일방하고 점심 식사는 고객하고 하기예요. 네. 일일 활동 준비하기. 아, 이게 오전 일방이고 이방이고 다 중요한데 일일 활동 계획이 안 되면 안 돼요. 맞아요. 저 이거 적극 그 지원합니다. 우리 사장님 꼭 저녁에 내가 할 일을 해놓으면은요 하게 되어 있어요. 어, 내가 정말 오전 일방 해야지 라고 마음먹었다가 저녁에 활동을 안 하면 오전에 일방에 약속이 안 돼 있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콜을 하게 되고 방문 약속이 안 돼 있잖아요. 어, 제가 권장한 암기화법 외우기, 네, 화법 달달달달 외우기 좀 감사하고요. 어떤 것이든지 여러분들이 지금 정하셨어요. 그러면 저랑 같이 이제 미션을 같이 한번 실행을 해볼 건데, 그 정했던 부분이 마음속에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영업 관련된 거 딱 하나씩은 있죠. 영업 관련한 것도 있지만 정시 출근, 정시 출근을 하면은요, 하루에 저 몇 시에 출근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저는 출근 시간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아침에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원장님께서, 원장님 맞으시죠? 정시 출근한다고 했거든요. 정시보다 만약에 조금만 십 분만 더 일찍 나오잖아요. 십오 분만 일찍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은 내 황금 시간이에요. 내가 그동안에 못 이루었던 거 그 십 분 안에 그 시간 동안 임팩트 있게 나를 위해서 집중이 가능해요. 그런데 사람이 오잖아요. 옆에 동료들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런저런 막 이게 얘기하다가 보면은 집중하는 시간은 정말 일도 안 돼요. 그래서 고객님의 뭐 민원 사례 하나 처리해 주는 것도 그렇게 그렇게 시간이, 그쵸, 부족해요. 항상 우리한테는. 그걸 오늘 좀 짚어드릴 거예요.